안녕하십니까, 윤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일 현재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에 대한 정부 지원에 대해서 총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 영상을 빠짐없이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는 내용입니다만 자격이 되시는데 깜빡하신 분들이나 정부 지원 중에서 혹시 하나라도 놓치셨다면 이번 기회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격이 되시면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부 지원 중에는 내일 오월 삼일에 마-, 신청 마감이 되는 지원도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시도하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만든 영상인데요. 폐업 예정 소상공인에 대한 뭐 철거비 지원과 전직장려수당, 그 다음에 근로장려금, 그리고 소상공인 서울시 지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영업자 이천만 원 정부 지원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방역지원금까지 이렇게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다섯 개의 영상에 나온 내용을 받을 수 있는 자격과 금액 위주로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에 나온 영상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눴습니다. 전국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 서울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 그 다음에 제가 도울 수 있는 방법하고 순서의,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전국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하는 걸 먼저 보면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이 있으시겠지만 지금 방역지원금과 손실보상금이 어떻게 될지는 조만간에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이게 원래는 삼 차는 육백만 원, 그 다음에 손실보상금이 최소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이 올라간다고 했는데요. 이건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근로장려금이 삼백만 원 받을 수 있고요. 근로장려금은 자영업자 소상공인분들도 자격이 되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취업지원제도라고 해서 일 유형은 삼백만 원, 이 유형은 백구십오만 사천 원이 있고요. 국민내일배움카드는 직업훈련비가 삼백에서 오백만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희망리턴 패키지 경영개선 재창업 사업화입니다. 이것도 보시면 경영개선 사업화에서 경영위기 소상공인에게, 어, 최대 이천만 원을 지원하고요. 재창업 사업화라고 해서 폐업 소상공인에게 최대 이천만 원이 지급이 되게 돼 있습니다. 자격이 되시면 꼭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그 내일, 그러니까 오월 삼일 십칠 시까지 신청기간이 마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내일까지 꼭 하셔야 됩니다. 다음엔 철거비 지원입니다. 철거비 지원은 지원 범위만 보겠습니다. 전용 면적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옛날로 얘기하면 평당인데요. 팔만 원 이내로 최대 이백오십만 원 한도입니다. 부가세 지원 제외고요. 그래서 전용 면적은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합니다. 다음에는 전직 장려수당입니다. 그래서 분할 지급이 되어 있고요. 분할 지급으로 이렇게 일 차 사십, 이 차 육십만 원을 받을 수도 있고요. 일괄 지급으로 백만 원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내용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서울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소상공인 위기극복 지원이라고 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일 번하고 삼 번에 대해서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경영위기 일반업종 일반회복 지원이라고 해서 경영위기업종 소상공인의 경영위기자금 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이건 오, 유월에 지급한다고 하고요. 한계 소상공인 재기 지원입니다. 그래서 폐업위기 한계 소상공인에 대해서 삼천 개소 대상 사업정리 및 재기비용 업체당 삼백만 원을 지원하는데 유월 지급 예정입니다. 다음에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사업정리 컨설턴트이고요. 그래서 사업정리 컨설팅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만 가능하고요. 업종은 무관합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좀 신경 써드리는 건 점포 철거비 지원과 전직장려수당 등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온 내용이라든지 간접적으로 여러 가지를 알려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한테 그 하실 분들은 아래 내용을 문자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저는 당연히 무료로 합니다. 저는 진흥공단에서 돈을 받기 때문에요. 여러분들한테는 단돈 한 푼도 받지 않습니다. 아래 내용을 문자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낼 내용을 최대한 자세히 하면 좋고요. 이십이 년 일월 육일 뭐 유튜브 보고 연락드립니다. 언제 폐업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디에서 카페 운영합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나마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고 연락을 드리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필요한 서류를 설명해 드립니다. 그리고 서류가 여러분이 준비가 되시면 저하고 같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오월 이일 현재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건강과 미소는 돈 안 드는 최고의 마케팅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